하느니라. 후천을 기다리는 마음이 지극하면 마음 닦기가 신실해지고 후천을 기다리는 마음이 시들하면 마음 닦기가 소홀해지노라. 상제의 뜻을 펼치고 있는 도인들은 도통이 찰나에 열리노라. 판 밖에 심어놓은 도통 종자가 상제의 뜻을 이미 펼치고 있으며 곧 천하를 덮으리라. 상제의 뜻을 펼치기 위해 펼쳐지는 세상 만사에는 손통이 있는 법이니라. 일이란 손통이 있고 난 후에 반드시 성사 처리하고 필유사결하는 법이니 도인들은 그리 알라. 상제가 펼치고 있는 천지의 일은 때가 아니면 사람이 감히 알 수 없느니라. 고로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는데 내일을 미리 알고자 하면 하늘이 그를 벌하노라. 천하 대세는 세상이 알려주노라. 사람이 아닌 세상이 갈수록 달라지나니 저절로 알아차리노라. 상제의 사랑이 보이는 세계에 펼쳐지는 것은 일심자, 혈심자 한 사람에 의해 이루어지노라. 지금은 태을도인으로 포태되는 운세로 해놓았으니 태을도를 받드는 태을도인이 될 때 후천의 생일날이 되느니라. 상제의 일꾼이 된 자는 마땅히 씨름판을 따를지니 씨름판에 뜻을 두는 자는 반드시 판 밖에서 음식을 취하고 기운을 길렀다가 끝판을 성취하노라. 천기 만물이 상제를 떠나면 명이 떠나는 것이니 태을주를 떠나서는 살 수가 없노라. 참된 말은 상제인 나도 어쩔 수 없나니 거짓으로 말을 꾸며대면 부서질 때에는 여지가 없나니 상제의 뜻에 없는 것을 제 멋대로 행동하고 남범난투하는 자는 나를 볼 낯이 없으리라. 지금은 신명시대이니 삼가 힘써 닦고 죄를 짓지 말라. 새 기운이 돌아 닥칠 때 신명들이 불칼을 들고 죄 지은 것을 밝히려 할 때 죄 지은 자는 정신을 잃으리라. 죄를 짓고 참회하지 않으면 상제인 나는 관여하지 않노라. 참된 자는 큰 열매